저는 글로벌 아웃도어 브랜드 블랙야크를 운영하는 PIN 블랙야크 그룹 강태선 회장입니다. 여러분, 저에게 네팔과 히말라야는 단지 여행지나 등반 대상이 아닙니다. 히말라야가 주는 위대함 앞에서는 저는 자만하지 않고 숙연할 수 있었고 새로운 기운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또 그 속에서 만난 수많은 동료들이 따뜻한 신뢰와 손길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. 히말라야는 제게 늘 아름답고 그리운 곳이며 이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히말라야의 어두운 미래를 마주하고 있습니다. 이제 히말라야는 조용히 경고하고 있습니다. 가장 높은 곳에서 시작된 변화는 머지않아 가장 낮은 곳까지 닿을 것입니다. 이것은 더 이상 히말라야 일부 지역의 문제가 아닌 전 인류가 직면한 공동의 문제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오르지 않으면 결코 도달할 수 없는 정상을 향해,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사라질 수도 모르는 정상을 향해 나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 자리를 빌어 전 세계 정부, 기업, 시민사회에 호소합니다. 탄소 배출을 줄이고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하며 히말라야처럼 보이지 않는 곳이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지구상 가장 높은 곳 히말라야에서 시작된 우리 목소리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기술과 전통, 지혜와 책임이 함께 어울리는 길이 되기를 여러분과 같이 희망하여 봅니다. 나아가 오늘 이 자리가 우리 후세들이 함께 할 미래의 더 큰 자연의 선물이 되기를 희망하며 이 길에 블랙야크가 언제나 함께 할 것을 여러분과 함께 약속합니다.